이리 오시게. 으쌰! 지랑 우럭 나왔습니다. 우럭. 두 마리째 우럭. 야. 자, 이리 오시게. 자, 세 번째 나온 물고기는 놀래라 놀래미입니다. 우! 일월의 한 가운데에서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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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여기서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 출조 가능한 날씨라서 나왔는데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네, 어, 벨리보트 앞 코에 하얗게 쌓이고 있는 눈 보이시죠? 뭐, 어, 어, 맞을 만한 눈 맞아가면서 어, 오늘 벨리보팅 즐거운 낚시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오케이, 오케이, 왔어요. 왔어요, 왔어요. 한 마리가 왔어요. 와, 우럭이다. 실한 우럭이 왔어요. 이리 오시게. 으쌰. 와, 에? 우럭. 감사합니다. 아, 사이즈가 지랑 우럭 나왔습니다. 우럭. 이야, 일월 십이일 어은돌에서 만난 우럭. 야. 자, 오늘 첫 번째 나온 생선은 우럭입니다. 우럭. 아, 돌우럭. 사이즈도 좋고 무게도 좋고 손맛도 있었습니다. 야, 사이즈 이십오. Good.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야, 또 우럭이다. 두 마리째 우럭. 야, 얘도 키퍼인데? 두 마리째입니다. 사이즈 얘도 딱 그 사이즈 나오는 것 같은데. 예, 두 번째 나온 우럭 사이즈 조금 작나? 사이즈 조금 작습니다. 이십사 점 오. 오케이. 오케이. 야, 어 놀라라. 어 놀래라, 놀래미. 자, 이리 오시게. 자, 세 번째 나온 물고기는 놀래라, 놀래미입니다. 오, 어 놀래라. 도망가는 줄 알았네. 놀래미, 놀래라. 어우, 이야. 세 번째 물고기는 깜짝 놀라게 나온 놀래미입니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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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여기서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 나중에 잡혀 드릴게요. 네, 일월의 한 가운데에서 나온 우럭 그리고 놀래미. 네, 오늘 재밌는 낚시했고요. 그리고 어, 손맛도 받고 어, 힐링도 하고 잘 놀다가 들어갑니다. 예, 잡은 건 한겨울 쫀득 정도 탱탱한 회를 쳐서 맛나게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박 있어요? 가져갈래? 이거.